안녕하세요, 루루입니다. 아, 저는 앞머리를 자를까 말까 이게 진짜 최대의 고민이에요. 평생 고민이에요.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나요? 이 앞머리를 잘랐다가 망치거나 안 어울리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도 있고, 자르면 기르는데 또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항상 고민인데, 이런 저에게 앞머리를 자르지 않고도 앞머리가 있는 것처럼 변신할 수 있는 제품이 출시가 됐어요. 특히 이 가발은 인모로 돼 있어서 훨씬 더 자연스러운데, 그럼 어떤 제품인지 한번 보러 가실까요? 자, 이 제품은 핑크에이지의 수시뱅 인모 시스루뱅과 인모 시스루뱅 테일입니다. 백 퍼센트 인모로 되어 있는 앞머리 가발이에요. 요렇게 되게 곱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끝부분도 날리지 않도록 정성스럽게. 그래서 이 제품들은 열한 가지 컬러로 컬러 베리에이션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원래 그 핑크에이지의 가발 원사들이랑은 컬러 차트가 살짝 다르다고 해요. 사람 머리랑 백 퍼센트 똑같은 텍스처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스타일링 하기가 조금 더 편하겠죠? 그리고 기장이 조금 길게 나온 편이에요. 보시면 요렇게 하면 이제 기장이 요렇게 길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마 넓이나 이런 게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본인 얼굴형에 맞춰서 커팅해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그냥 인모 시스루뱅, 그리고 이 제품은 인모 시스루뱅 테일이에요. 보시면은 테일이 이 양옆으로 이렇게 머리카락이 조금 더 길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옆머리랑 조금 더 자연스럽게 잘 이어지기 때문에 조금 더 자연스러운 스타일링을 할 수도 있고, 얼굴 여백이 여기가 살짝 넓으신 분들은 저는 이렇게 테일, 이 양옆으로 이렇게 좀 이어지는 이 제품을 좀 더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기존에 있던 수시뱅과의 차이도 좀 설명을 드릴게요. 기존 수시뱅은 요렇게 생겼어요. 어, 지금 기존 수시뱅은 가장 밝은 컬러가 골드 브라운이라서 컬러 차이가 살짝 있는데요. 아무래도 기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가발 원사로 제작된 인조 모발 제품이지만, 요 새로 나온 인모 수시뱅은 사람 모발로 되어 있는 백 퍼센트 인모 제품이에요. 원래 가발 원사 같은 경우에는 고데기로 스타일링하기가 조금 어려운 편이었어요. 인모 같은 경우에는 사람 머리랑 똑같기 때문에 그냥 일반 고데기로 스타일링하기가 좀 더 쉬워졌습니다. 그리고 인모 제품이다 보니까 잔머리나 앞머리를 좀 자유롭게 변형해서 스타일링하는 게 가능해졌고요. 근데 이 인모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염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밝은 헤어 컬러에서 어두운 헤어 컬러로 체인지를 했을 때, 어, 그럴 때 같이 요것도 염색을 해서 스타일링을 할 수도 있고요. 다른 헤어 컬러를 했을 때 얘도 같이 염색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대신 염색은 가능하지만 탈색은 안 된다고 해요. 기존 제품이랑 비교를 해보면 조금 더 요 경계 부분이 굉장히 얇아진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좀 착용했을 때 경계가 많이 눈에 띄지 않고 좀 더 자연스럽게 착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인모 수시뱅을 착용하면 이렇게 경계가 기존 제품보다는 훨씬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앞머리를 이렇게 착용을 해봤는데 지금 저한테는 살짝 길잖아요. 근데 헤어 컬러랑 진짜 잘 맞지 않나요? <laughs> 살짝 길기 때문에 조금 커팅을 한 다음에 고데기를 한번 해볼게요. 우선 앞머리를 살짝 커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정말 조금만 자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옆으로 이어지는 라인은 좀 사선으로, 진짜 머리는 자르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죠? 그리고 끝부분을 살짝 숱을 쳐준 다음에 고데기를 한번 해볼게요. 가발 원사로 된 제품들은 고데기 열이 닿으면 그냥 이렇게 돼버려요. 이렇게 해서 모양을 잡아주지 않으면 얘들이 고데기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그냥 이렇게 쫙 펴져 버리거나 약간 녹아버리는데 인모 시스루뱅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람 머리랑 똑같이 고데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앞머리를 좀 세팅을 해서 착용을 한 모습이에요. 앞머리가 있으면 눈이나 코 쪽에 조금 더 음영이 지기 때문에 이목구비가 뚜렷해 보이기도 하고 살짝 더 동안으로 보이거든요. 앞머리를 자르기엔 조금 모험이다 싶고 관리가 어렵다고 생각할 때 이렇게 앞머리 가발을 착용을 해주면 감쪽같이 변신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인모 시스루뱅이었고요. 시스루뱅 테일은 옆머리랑 잘 이어지기 때문에 조금 더 자연스러워요. 옆머리랑 되게 자연스럽게 잘 이어지죠? 이것도 이렇게 앞머리 기장에 맞춰서 살짝 잘라주면은 훨씬 더 본인 얼굴에 잘 맞게 착용을 할 수가 있어요. 아까처럼 둥근 이렇게 웨이브가 들어간 뱅보다 이렇게 좀 더 자연스럽게 살짝 펴진 앞머리를 선호하시는 분이라면 따로 별다른 세팅 없이 그냥 이렇게 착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옆머리랑 되게 자연스럽게 이어지다 보니까 이 옆 얼굴도 훨씬 작아 보이는 효과가 나거든요. 살짝만 고데기로 볼륨을 조금만 넣어줬어요, 저는. 저처럼 이렇게 옆머리가 살짝 짧으신 분들, 그러니까 앞머리가 약간 턱 라인까지 오시는 분들은 시스루뱅 테일이 원래 제 앞머리들이랑 되게 잘 이렇게 이어져서 이게 훨씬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인모 시스루뱅 테일 착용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그래서 요 인모 수시뱅으로 조금 더 다양한 스타일링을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면, 요즘에 굉장히 이렇게 가닥가닥 내려오는 실 같은 시스루뱅이 유행이잖아요. 실스루뱅이라고. 그래서 그런 룩을 좀 연출하고 싶으면 요 숱을 좀 많이 쳐주면 되거든요. 이 인모 시스루뱅을 이렇게 겉부분을 이렇게 뒤집어서 고정을 시켜두고요. 이 밑에를 숱을 좀 쳐주는 거예요. 숱가위로 하면 조금 더 자연스러울 것 같기는 한데, 이렇게 하면 숱이 많이 좀 줄었는데 이거보다 더 줄여야 돼요. 숱을 좀 줄여봤어요. 이렇게 고데기로 좀 동그랗게 말아줄게요. 요렇게 하면 요즘에 많이들 하시는 그 뽀글뽀글한 앞머리 있잖아요. 그런 룩이 완성이 됩니다. 그냥 조금 더 실스루뱅으로 연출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숱이 없는 시스루뱅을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처음 착용했을 때보다 숱이 훨씬 많이 줄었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앞머리 가발을 통해서 앞머리 스타일링을 하는 법을 보여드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앞머리 자를까 말까 고민 안 하셔도 되겠죠? 저도 이 앞머리 가발로 앞머리 자르고 싶은 병을 완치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앞머리 자를까 말까 계속 고민이 되신다면 이 핑크에이지 인모 수시뱅으로 고민 해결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